오늘 말씀은 시작이 좋았던 한 사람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끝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의 이름은 사울왕입니다. 사울왕에 대해서 성경 사무엘상 9장 2절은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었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뿐만 아니라 사울은 겸손하기까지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누가 봐도 분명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됩니다. 그런 사울왕의 끝이 병들어 갑니다. 나락으로 빠져 갑니다. 그 사울왕이 나락으로 빠져들어가는 순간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서부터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승리하고 돌아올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의 사기는 충천하여 승리하고 전쟁에서 돌아옵니다. 얼마나 기쁘고 감동적인 순간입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전쟁터는 골리앗 앞에 모두가 두려워하던 전쟁터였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해도 말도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택함받은 주의 백성들을 모욕해도 한 번도 대응하지 못하고 숨죽이고 무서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년 다윗이 나타나 물맷돌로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승리의 길을 엽니다. 그러자 본문에 보면 누구라도 할 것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 전쟁의 승리 때문에 기뻐서 몰려나와 환영하는 노래, 기쁨의 노래를 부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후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첫째로 사울왕이 그날부터 불쾌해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여 다윗을 향하여 노골적인 불만을 말하기 시작하며 죽이려 듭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사울왕은 그날부터 질투심에 사로잡힙니다. 그리고 다윗을 죽이려 듭니다. 사울의 생애를 살펴보면 9절 말씀처럼 그날 이전과 그날 이후가 확연하게 구별됩니다. 사울이 질투로 말미암는 마음의 상처를 받기 이전까지 그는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백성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성품이, 외모도 뛰어난 지략도 대단했습니다.
전쟁의 승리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말을 들으면서 그의 인격은 파괴됩니다. 죽을 때까지 질투의 눈동자로 다윗을 주목하고 미워하고 죽이고 싶어 합니다. 질투의 늪 속에 빠져들어가 헤어나지 못합니다. 이렇게 질투하는 마음이 들어오자 일상의 삶이 다 빼앗겨 버립니다. 오직 다윗을 잡아 죽이는데 혈안이 되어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죽이기는커녕 자신이 먼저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둘째로 악령이 사울왕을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10절입니다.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침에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악령이 그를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사탄에게 틈을 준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지켜야 합니다. 질투의 생각이 들어올 때 그 생각이 내게서 떠나가도록 지켜야 합니다. 미움이 들어올 때 그 생각을 지켜야 합니다. 미움의 생각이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사울은 오히려 생각을 미움, 시기, 질투를 받아들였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이튿날 악령이 임했습니다. 그 생각의 틈을 타고 들어와 임했습니다. 악령이 임했습니다. 사울왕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침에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기 시작했습니다. 소리 소리 지르면서 악을 지르면서 화를 냈습니다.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고 악을 떠들어대던 그가 다윗을 향하여 손에 든 창을 던집니다. 죽이려 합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악령이 역사하니 사울 왕도 별 수 없었습니다. 준수하고 인격적이었던 사울 왕도 별 수가 없었습니다. 악령이 그를 사로잡아 버렸습니다. 손에 든 창을 두 번이나 던졌습니다. 원래 사울 왕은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을 마귀에게 틈을 보이고 시기와 질투를 허용하고 나니 악령이 그 마음을 지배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지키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두려움에 사로잡혀 버렸습니다. 본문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사울의 생각은 계속되고 확대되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허상에 사로잡힙니다. 그 다음에 오는 것은 불안입니다. 두려움입니다. 참 괜찮던 사람이 무너집니다. 다윗을 죽이고 쫓는데 그의 인생을 다 밝힙니다. 사울의 품격을 잃어버렸습니다. 꿈과 비전도 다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시기, 질투, 미움, 두려움.
이런 마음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기도하고 아뢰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두렵습니다. 하나님, 제 마음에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들어왔습니다. 하나님, 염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의심이 생겼습니다. 불신앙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 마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미워하지 않게 해주세요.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시기, 질투, 미움에서 마음을 지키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악령에 붙잡힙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임을 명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구겨질 때도 있고 더럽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명심할 게 있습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 여긴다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8장에서 말씀했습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다른 그 어떤 그 무엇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셋째로 사탄에게 틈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7절을 말씀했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하셨습니다. 잠언서 4장 23절을 말씀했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귀하게 여기십니다. 시기와 질투와 미움에 마음을 빼앗길 이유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시기, 질투, 미움으로 마귀에게 틈을 줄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면 모든 두려움은 다 사라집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떠나면 세상과 악한 영이 주는 모든 두려움으로 그 마음을 빼앗깁니다. 악한 영이 그 마음을 지배합니다. 여러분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주님 안에서 복된 삶이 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